오늘 레슨을 받기 전에 일단 클럽 점검을 한번 해보려고 하거든요.
네. 네.
주로 미스 샷이 나오면 어떤 미스 샷이 좀 많이 나오세요?
로우 샷을 구사했을 땐 좀 사실 좀 까는 미스를, 네, 탑핀성 그런 볼들이 많이 나온 것 같아요.
아, 탑핑성? 아, 그 부분을 어떤 클럽에도 어떤 문제가 있는지 확인을 한번 해보고요.
네. 네.
피팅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네.
이런 볼 자주 나오나요?
이런 게 나오죠, 가끔.
아,
로프트를 아예 더 눕히는 게 낫나?
조금 원래 치시던 느낌으로 한번 쳐보실게요.
네.
풀 샷 한번 해보겠습니다.
Full shot.
네.
네.
80% 정도 샷 한번 부탁드릴게요. 지금 기준에서 한 60m?
60m?
네.
네.
네, 이시강 씨 클럽인데요. 헤드 쪽 지금 스윙 웨이트가 D5가 조금 넘어가고 있는 상태예요. 그리고 이제 이 56도의 바운스는 8 바운스 웨지를 사용하고 있는데요. 지금 이제 가장 큰 문제는 헤드 쪽 무게가 너무 많이 걸리다 보니까 약간의 이제 두껍게 들어가는 볼들이 좀 나오고 있고요. 그렇게 두껍게 들어가면서 조금 업라이트한 궤도를 가지고 있는데, 그 업라이트한 궤도를 가진 분들은 바운스가 좀 큰 바운스의 웨지를 사용을 하시는 게 실수를 줄일 수 있는 포인트입니다.
정확한 웨지샷을 위해 레슨 전 클럽 피팅부터 시작했는데요. 우선 클럽의 길이는 살짝 줄이고 불필요한 무게가 실렸던 클럽 헤드는 더 가볍게 만들었습니다. 스윙 웨이트를 D2.2로 낮췄습니다.
전체적으로 길이도 좀 줄이면서 스윙 밸런스도 좀 낮췄거든요. 그래서 좀 클럽이 먼저 떨어지는 현상을 좀 줄였고요. 그 다음에 클럽이 좀 먼저 떨어지면서 바운스가 적어서 생기는 실수들을 이 바운스가 지금 기존에 사용하던 바운스보다 3도 정도 높은 바운스의 웨지를 사용을 했습니다. 그래서 조금 실수가 나왔을 때도 어느 정도 리커버리가 될 수 있게끔 이 피팅을 했습니다.
좀
느낌 되게 이상해. 달라요. 되게 가볍게 들어가요.
다르죠? 네. 그래서 지금 너무 무거운 클럽을 사용하셨다 보니까 훨씬 사실 느낌 차이는 워낙 이제 클럽이 빨리 지나가다 보니까 별 느낌이 없으실지 모르는데, 제가 보기에는 일단은 두껍게 들어간 컨택 포인트가 너무 좋아지셨어요.
네. 야, 근데 진짜 느낌 많이 달라요.
네.
좀 심하게 많이 달라요.
네.
네.
전에 쓰던 클럽보다는 이제 바운스가 3도 더 높은 바운스를 가지고 있거든요.
네.
그래서 굳이 이렇게 오픈을 많이 안 하셔도 돼요.
네.
네.
오. 오, 그러네요.
네.
훅 지나가 버리네. 우와. 되게 안 치는 것 같은 느낌 들어요. <laughs> 와, 되게 신기하다.
네, 이게 아까 그 클럽 우리가 피팅을 했잖아요. 이거 풀스윙하면 56도가 한 몇 미터나 나가요?
100 정도 보고 있습니다.
100이요.
네.
그러면은 50m 칠 때 그럼 어떻게 해요?
오픈을 하고 치거나 두 가지가 있는데 스윙 크기를 좀 줄여서 채 무게로 치려고 하는 연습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네. 그것도 좋은데요. 지금 풀스윙 하는 것보다 그 선수들 같은 경우는 이제 풀스윙은 내 그 큰 근육을 이용해서 뭐 팔도 그 손의 릴리즈 이런 거 이제 다 신경을 쓰지만은 웨지 스윙은 조금은 더 몸통 스윙을 하는 것이 좋아요.
네.
그러니까 내 손감에 의존하기보다는 가급적이면 큰 근육으로. 그러니까 백스윙 할 때는 손목은 코킹만 해놓고 이 손은 여기서부터 쓰진 않고 그대로 골반을 돌려서 다운스윙 임팩을 하는 거예요. 요게 그 세트하고 돈다 그래서 set and turn이라는 스윙인데 그 웨지샷에는 굉장히 효과적이에요. 요걸로 일단 어떻게 연습을 하시면 좋냐면 9시 스윙을 해보세요.
9시 스윙.
예.
두 번째 K 클리닉, 몸통 스윙으로 웨지샷 정확도 높이기.
겨드랑이를 몸에 확실하게 밀착을 시키고 스윙하는 도중에 겨드랑이가 벌어지지 않게요.
네. 네.
9시 방향까지 왼손을 올려서 손목 코킹만 해주는 거예요.
네.
어깨 턴은 충분히 갈 수 있는 만큼 가고, 다운스윙은 이 팔로 치는 게 아니라 골반을 열어서 치는 거예요.
네.
골반을 그냥 제자리에서 회전. 회전하면은 팔이 따라 내려오잖아요.
네.
피니시 때까지 요 손목 풀지 말고 이렇게 가져가는 거예요.
네.
연습 스윙 한번 해보세요. 어드레스 때 일부러 체중을 약간 왼발에 약간 놔둬도 괜찮아요.
네.
불편하지 않을 정도로만. 그리고 이제 체중 이동 없이 그냥 꺾고 도는 거예요. Set, turn. 좋아요. 그런 느낌으로. 지금 스윙 굉장히 좋아요.
그래요?
훨씬 <laughs> 절제된 듯한 그런 느낌이 들잖아요.
네.
네.
한 몇 미터 갈 것 같아요?
70.
70. 네, 한번 쳐보시죠. 풀스윙이 100m니까 지금 9시까지. 실제로 가는 건 9시가 꼭 아니라도 상관이 없어요.
네.
느낌만, 본인 느낌에 이제 9시 스윙이에요.
네.
어, 네.
스윙 굉장히 좋습니다.
아, 진짜 70가네.
오, 71.4. 오, 정확해요.
<laughs> 와.
<laughs> 아니, 생각보다 제가 반스윙이니까 거리가 덜 나가겠지라고 생각하지만 그렇지 않더라고요.
음.
이게 겨드랑이를 붙여가지고 몸통으로 치니까 생각보다는 이게 공에 힘이 많이 실려서 나가요.
네.
그래서 몸통 스윙이 생각보다 스윙을 작게 해도 거리가 공이 좀 쭉쭉 뻗어나가고 그리고 스핀 양이 굉장히 많아요.
네.
이게 꺾어놓은 상태로 그대로 내려오니까 굉장히 다운 블로우에 공이 맞고. 근데 실제로 이거 56도로 샷을 하니까는 어느 정도 거리 조절을 자꾸 50m 안까지 치기는 굉장히 어려울 거라고요.
네, 너무 힘들었어요. 네.
요거를 스윙을 조금 줄여서 요번에 한 8시까지만 백스윙해서 한번 쳐보시죠.
8시까지요?
백스윙을 조금 천천히 가면은 그 스윙 크기 조절을 하기가 쉬워요. 오케이.
오.
제가 보기엔 요게 한 60, 이것도 한 68m나 나가네요.
네.
그죠? 근데 실제로 세연 씨가 봤을 때 지금 몇 시 스윙이었어요?
네.
9시 정도?
9시도 조금 넘는 것 같아요.
조금 넘네.
아, 그래요?
9시 좀 넘네.
이게 그 가는 모멘텀 때문에 내 생각보다는 8시에서 딱 여기서 끊어서 스윙하기가 굉장히 힘들어요. 그러니까 이게 스윙을 자꾸 줄여서 거울 같은 거나 아니면 스윙 그 비디오를 보면서 아, 요렇게 했을 때가 요게 진짜 하프 스윙이구나, 8시구나, 9시구나, 10시구나, 요 연습은 굉장히 많이 하셔야 되고, 제가 오늘 그 아까 드리려고 했던 그 말씀이 56도 웨지로는 지금 워낙 장타니까 이 거리 조절하기가 힘들어요.
맞아요. 네. 네.
한 60m 이내로 치기가 굉장히 어려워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이 60도 웨지를 많이 쓰셔야 돼요.
근데 사실 60도가 있는데 60도가 사실 실패 확률이 되게 많아서 오히려 빼놓고 다니라는 얘기도 되게 많이 들었었거든요.
음.
이게 제일 겁나는 게 topping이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백스윙 때 몸만 안 들리면 돼요. 같은 높이에서만 회전을 하고 또 지금처럼 체중 이동 없이 제자리에서 회전을 하니까 사실 크게 미스할 일이 없잖아요.
그러네요.
제자리에서만. 그러니까 몸이 좌우로 움직이거나 위아래로 움직이지 않게 요 60도 웨지로 9시 스윙 한번 해보세요.
네.
요거 하면은,
네. 사실 진짜 사놓고 거의 새 채거든요.
근데 60도를 왜 샀어요?
벙커.
아, 벙커샷.
네, 벙커에서는 유용하게 잘 쓰고 있습니다.
그 벙커샷 하듯이 똑같이 하면 돼요, 이것도. 아니, 근데 그 벙커샷에만 뿐이 아니라 진짜 이거 유용하게 많이 쓸 수 있어요.
아, 네. 잔디에서도 많이 쓰는구나.
아까 8시 스윙 있죠?
네.
그 8시 스윙 해보세요. 그게 실제로 보여지는 건 9시 스윙이니까 체중 이동 없이.
그렇죠. 요게 지금 스핀량도 엄청 많고 공이 탁탁 거의 두 바운스에 쓰잖아요.
네.
이렇게 쳐도 이제 60m를 칠 수가 있거든요.
네.
근데 실제로 지금도 스윙 자체는 굉장히 커요. 그러니까 작은 스윙을 하기가 굉장히 어렵거든요.
그쵸.
그래서 앞으로 이제 연습을 많이 하셔야 될 게 실제로 이거는 영상을 계속 확인해 보면서 하는 연습이 제일 좋아요.
네. 네. 네.
그래서 이런 실내 연습장 같은 데 가셔가지고 네, 그래서 요즘은 이제 계속 리플레이가 나오잖아요.
네, 맞아요. 저 그런데 되게 좋아요. 네.
그래서 내가 스윙이 이게 어느 정도 크기인가 이거를 자꾸 확인해 보면서 8시, 9시, 10시 스윙을 60도 웨지로 쓰고 똑같이 8시, 9시, 10시 스윙을 56도 웨지도 쓰고 그러면은 이 훨씬 이 내가 공략할 수 있는 그 거리가 훨씬 더 많아질 거예요.
네.
웨지샷의 정확도를 높이는 몸통 스윙. 양쪽 겨드랑이를 붙이고 백스윙은 9시 방향까지 올립니다. 동시에 손목 코킹을 해줍니다. 다운스윙 할 때는 왼쪽 골반을 제자리에서 회전. 이때 팔은 일부러 휘두르지 않고 저절로 따라오는 느낌을 갖습니다. 손목 모양을 유지하면서 피니시에서 멈춥니다. 웨지샷은 체중 이동 없이 제자리에서 큰 근육을 이용해 회전하는 것이 좋습니다.